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손가락이 아주 힘든 소월입니다. 지금 양옆자에 보이시는 이 뽑기들 오십칠 개를 다 접었습니다. 음, 이 뽑기들 하니까 제가 초기에 올렸던 영상 중에 랜덤, 랜덤 옷 갈아입히기가 생각나는데 그때는 제가 방법을 몰라서 되게 이상한 방법으로 했었는데 오늘은 정식적인 방법으로 돌아왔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이거를 안 보이게 이렇게 완전 잘 접어놨고 주작 하나도 안 치니까 양해 부탁드려요. 음, 일단 해유리, 나유리, 해유리, 나유리 순서로 뽑을 건데 제가 뭐가 어딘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우선 이거 두 개, 이건 해유리 안구, 나유리 안구, 뭐더라? <laughs> 장식, 가발, 요거는 양말, 신발, 요거는 하의, 상의, 이거는 우주복 원피스로 할 건지 상하의로 할 건지 뽑는 거고요. 이건 두 개씩 준비했어요, 각각. 요거는 이제 원피스 우주복 들어있는 겁니다. 일단 처음에는 상하의, 이걸 어떻게 할지 뽑도록 할게요. 앞쪽으로 보일 수도 있으니까 뒤쪽으로. 응, 미안해. 이렇게 해서 일단 해유리 이거, 해유리 이거 할게요. 한번 볼까요? 우리 해유리는 상하의? 상하의 이쁜 게 별로 없는데. 설마 나유리도 상하이야? 어, 나유리는 원피스 우주복이네요. 제가 나유리, 해유리 건 옆쪽에, 나유리 건 옆쪽에 보관할게요. 다음은 이제 옷을 뽑았으니까 옷을 계속 뽑을게요. 해유리는 상하이니까 일단 상의 먼저. 요거. 이걸로 뽑을게요. 다 한 건 다시 여기 놔둘게요. 아, 하의 먼저 뽑았네요, 모르고. 멜빵 바지 고요 하의는 상의는 요거. 아니다. 에, 다시 요거. 에? <laughs> 곰돌이 후드티에 멜빵 바지가 나왔네요. 나유리 옷 뽑을게요. 나유리는 이 많은 것 중에 뽑아야 돼요. 이 많은 것 중에 하나. 아이고. 한 촉으로 한 요거, 요거, 요거. 아, 요거 정리는 어떻게 하지? 대충 뿌려놓고 요거. 치카비 핑크 원피스. <laughs> 이거 제일 마지막에 적었는데 제일 마지막에 적은 게 나왔네요. 다음은 양말, 양말 뽑을게요. 해유리 이거, 나유리 이거. 양말은 해유리는 코끼리 우주복에 있는 양말 나왔고요. 나유리는 좀 핑크핑크하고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아, 진짜 안 어울려. 검은 두 줄 긴 양말. 아니, 핑크 원피스 좀 충격적이긴 한데. 다음 신발. 신발은 몇 개 없어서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할게요. 해유리는 제가 진짜 패션 테러 만들고 있어요. 핑크 메리제인. 그래, 어차피 망했어. 나유리는 제발 하얀색, 하얀색. 아니, 둘이 바뀌었어요. 핑크 운동화. 다음은 어 이게 뭐였죠? 가발, 가발 뽑을게요. 어우, 다 쏟아진다. 가발, 가발도 꽤 많은데 이렇게 해유리 이거, 아이고, 나유리 이거, 이거. 어머, 가발도 어디 놔둘 데가 없네. 여기 놔두고. 해유리 가발은 나인나인 캐롯 가발. 하, 이거 진짜 이것만 안 나왔으면 좋겠었는데. 나유리는 아니 점점 망해가고 있어요. 어어어어어! 위그잉시컬 허니골드. 아, 허니골드? 음, 봐줄만하네. 자, 다음은 안구 뽑을게요. 일단 이거 나유리 안구인데. 나유리 안구? 이거? 쭉! 루츠 그레이 안구. 아, 이게 제일 예쁜데. 해유리 거. 해유리는 하나 팔아서 세 개밖에 없어요, 요거. 이거 뭐가 자꾸 떨어지냐. 장식이 제일 많거든요, 열한 개라서. 그게 자꾸 떨어지네. 해유리 거 안구는 와, 귀찮은 거 하나 필수다. 안구 가는 거 진짜 귀찮거든요. 다행히 지금 해유리가 끼고 있는 안구가 걸렸어요. 음, 이제 마지막일 거예요, 장식. 아이고, 제일 많은데 그냥 마구잡이로 안 섞고 하나씩 뽑을게요. 아, 요거. 해유리는 장식. 자, 제발 어울리는 거. 어, 장식이 하나 빼놓고 안 적었어요, 모르고. 어머. 안에 원피스 모자. 아니, 진짜 이상한 것만 나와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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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괜찮다. 체리핀 빨강색. 네, 이렇게 뽑은 대로 다 준비해서 올게요. 뿅! 준비를 다 해줬는데 시간 관계상 다 입히고 와볼게요. 음. 완전 충격적이죠? 너무 충격적이죠? 완전 충격적이죠? 특히 해유리 어떡해요? 나유리는 좀 이상하게 나왔던 양말이 가려져가지고 괜찮은데 그나마 해유리는 머리도 안 어울리고 어, 진짜 망한 것 같아요. 여기까지 다시 하는 랜덤 옷 입히기였습니다. 재밌게 봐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안녕.